안녕하세요. 음, 이십육 일 목요일이에요. 오늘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앉아서 한번 해볼게요. 네, 의자를 준비했고 이렇게 좀 푹신하지 않은 의자에 앉으시면 돼요. 소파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다리를 벌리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냐면 내 몸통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쿼트 할 때도 사실은 좀 넓게 벌리면 이 정도 벌리니까 벌려서 자, 팔을 이제 귀 뒤에다 두게 되면 등이 강제로 이렇게 펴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내가 몸을 천천히 내려서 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머리를 숙인다 생각하지 말고 가슴을 앞으로 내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그러면 내가 어디서 힘을 많이 받냐면 이제 엉덩이 쪽에서 힘을 되게 많이 받아요. 어, 이 운동을 할 거고, 두 번째는 여기 앉아서 가볍게 이제 코어, 복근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을 할 거예요. 올렸다 내리면서 이때 발끝을 좀 들어주시면 편해요. 그리고 등 운동 하도록 할게요. 세 가지만. 네. 얘는 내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내려간 상태에서 홀딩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일단 오 초씩 한번 홀딩하고 올라와 볼게요. 팔을 네, 귀 뒤에다가 대셔서 목도리 도마뱀 모양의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러면 등이 저절로 펴져요. 그리고 뭐 허리 좀 딱 반듯하게 세우세요. 이렇게 하고 또 할 수 있네요, 이거를. 근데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등을 딱 펴시고 배에 힘 딱 주시고, 힘을 준다는 거는 이제, 어, 내가 작은 청바지 입을 때 보면은 지퍼 올리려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지퍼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배에 힘을 딱 주고, 그 다음에 허리는 반듯하게 펴고, 자, 귀 뒤 옆에 손 하셔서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오 초 버티면 돼요. 어, 어떤 상태냐면 엉덩이가 가장 빵빵하다 이런 느낌이 들 때까지 버티면 되고, 가슴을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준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숙이게 되면은 힘이 별로 없어요. 근데 내가 가슴을 내밀어서 이렇게 내려가면 힙이 굉장히 빵빵해지거든요. 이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럼 배에 힘 딱 주고 버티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배에 힘 없으면 그냥 이렇게 허리 확 꺾이잖아요. 그럼 이게 척추에 안 좋죠. 이렇게 배에 힘 딱 주시고, 엉덩이를 키우는 방법 중에 굉장히 쉬운 방법이에요. 그리고 엉덩이는 사실은 근육 이완이 잘 되어 있어야지 이제 근섬유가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네, 준비하시고 호흡 마셔주세요. 호흡 마셔 배에 힘주고 내려갈게요. 가슴 앞으로 내밀어요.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버티고 올라오셔서 자, 다시 호흡 마시고 가슴 앞으로 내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더 할게요.
호흡 마셔서 배 힘주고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할게요. 호흡 마시고 가슴 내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호흡 마시고 가슴 내밀고 시선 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전히 돼요. 이 엉덩이만 집중하시면 돼요. 자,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리궁뎅이 만들려고 하시면 돼요. 세 번만 더 할게요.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세요. 요거 좀 더 효과 있게 하시려면 이게 힙밴드 있잖아요. 요거 끼고 그냥 벌리는 동작 이렇게 내려가려고만 하셔도 도움 되게 많이 되세요. 그리고 손을 어, 올리고 있는 게 힘드시면 그냥 허리에 자연스럽게 내려서 그대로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시거든요. 한번 이거 한번 해볼까요? 허리에 손을 대고 어, 이거 세 개 정도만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호흡 마시고 내려가요. 하나, 배에 힘주고 배 누르세요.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어깨 내려놓고 두 번 더. 가슴 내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올라와서 마지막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 잠깐 좀 쉬시고 틈틈이 물을 드시면 돼요. 운동하면서 물을 드셔야지. 예. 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숨도 차면서 결국은 호흡이 가빠지고 내 심장에서 더 많은 펌핑을 하게 되는데, 이때 예, 물을 잘 안 드시면 혈액의 양이 맑고 깨끗하지 못해요. 양도 부족하고. 그러면 이제 오히려 더 힘들어지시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충분히 좀 드셔가시면서 운동하고, 오늘 이게 복근 운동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올라갈 때 치면 돼요. 이렇게 그냥 발끝 세워두시고 팔 같이 도와줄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한쪽 다리랑 열 개씩 했다가 어, 처음 할 땐 이거 들어 올리는 거 열 개 힘들 수도 있어요. 다섯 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교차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다섯 개요. 발끝 세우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살짝 얘가 이렇게 돼도 괜찮아요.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우리가 코어가 살짝 말려야지 배힘이 되게 세지거든요. 다시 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세트 하고, 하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교차로 해서 열 개만 진행할게요. 자, 준비, 시작. 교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을 뱉으시면서 이제 운동하시면 돼요. 내가 이제 지방을 빼실 경우 어떻게 되냐면, 음, 내가 그러면은 나의 지방을 언제 어떻게 내 몸을 빠져나가는 걸까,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방을 실제로는 호흡을 통해서 가장 많이 이제 날아가요. 그래서, 어, 칼로리 버닝 또는 지방을 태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내 몸에서 태워져서 이게 기체화돼서 호흡을 통해서 가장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뭐 소변, 대변, 땀 이런 식으로 좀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 살 뺄 때 유산소 운동을 필히 병행하거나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빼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살 뺀다 그러면 뱃살 빼요, 달리기 하면서 먹는 양 줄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많고, 저도 이제 점핑 운동을 하면서 이제 살을 되게 많이 뺐거든요. 음. 그리고 근데 그렇다고 내가 이제 막 강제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지방을 태울, 빼낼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예. 지방을 태운다라는 표현처럼 태우는 건 내 몸에서 태워져야 돼. 태우려면 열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산소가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 조건이 바로 유산소 운동에 해당하는 거죠. 내 몸을 뜨겁게 만들어서, 어, 지방이 녹아서 일단 굳어요. 굳은 지방이 녹아서 기체화돼서 내 몸을 빠져나갈 수 있게 하는 게 지금 운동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팔 운동 하나만 더 하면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그냥 잡고 올렸다가 그냥 내릴 때 이렇게 등 날개뼈가 조여진다는 기분. 그 다음에, 어, 팔은 이렇게 귀 옆에까지 이렇게 오시면서 내릴 때 뭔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별 운동 안 되잖아요. 이거. 근데 이제 내가 무거운 걸 들었어. 끌어내려. 들었어? 끌어내려. 이 느낌을 가지고 운동하시면 돼요. 자, 등만 잠깐 보여드리고 운동하면, 네, 여기 좀 앉아있는 곳이 약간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서 팔 올렸다가 내릴 때 등을 조이듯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날개뼈가 조여진다는 기분을 가지고 이제 운동을 하시면 돼요. 어, 같이 보면서 할게요. 다리 뭐 편하게 하시고, 자, 준비 열다섯 개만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을 쥐어짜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몸에 근육에 힘을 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운동을 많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